그냥 무조건 많이 읽은 사람이 장땡이에요. 그 사람이 더 잘하는 거죠. 니체 박사가 A라고 했어요. 근데 제가 니체를 읽었을 때 아니에요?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맥락상 틀린 얘기를 맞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읽은 사람이 잡아낼 수 있어요. 니체 박사를 땄다, 석사를 니체로 전공했다, 그건 아무 소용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신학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 안 무서워요. 제가 진짜 신기한 게 목사님들이 제 채널을 많이 보세요. 이번에 어떤 목사님이, 사역을 어느 정도 하시는 목사님이 제 채널 잘 보고 있다, 책 보내주겠다 해가지고, 그게 판매용으로 나온 거 아니어서 홍보 목적도 아닌데 목사님들이 왜 제 채널을 볼까요? 전 신학을 공부 안 했거든요. 신학은요, 부차적인 거고 진짜 중요한 건 성경이에요. 신학 이론을 배운 적도 없고요. 특정 신학자의 논리를 몰라요. 저는 신학교도 간 적도 없어요. 근데 왜 목사님들이 제 영상을 볼까요? 그리고 왜 저한테 많이 배운다고 할까요? 전 신학을 안 배웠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전 70번 읽었다니까요, 신약 성경. 여러분, 제가 율법과 복음 첫 언약과 새 언약 정리한 거예요. 이거 진짜 이렇게 정리한 사람 없습니다. 진짜예요. 근데 제가 어떻게 그렇게 정리할 수 있었냐? 전 성경을 제가 미친 듯이 읽었거든요. 전 감리교, 장로교, 침례교의 교리를 몰라요. 그 교단에서 얘기한 교리를 모른다고요. 감리교에서 얘기하는 예배가 뭔지 몰라요, 저는. 감리교에서 정의하는 신앙의 정의를 뭔지 몰라요, 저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잘 보고 있다고 메일 주시고 댓글 써주시고, 많이 읽은 사람이 장땡이에요. 어떤 신학 이론을 많이 알아서 뭔 소용이에요, 그게. 아우구스티누스가 쓴 책을 많이 읽으면 신학적 지식이 많은 건가요? 그렇겠죠. 지식은 많겠죠. 근데 성경은 제가 더 잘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번에 11조 제가 영상 올린 거에 어떤 분이 모태신앙인데 신앙을 그만뒀다가 최근에 심리상담을 하면서 성경 공부를 했는데 이상하더라 좀. 그래서 제 신앙 정리 영상을 보고 대조해봤더니 더 이상해졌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얘기한 이론을 찾아보니까 신천지였더라. 나왔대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국교회에서 신천지나 이단 무서워하는 게 저는 웃기다니까요. 그러니까 신자들이 그거 하나 방어할 힘이 없는 거예요. 목사님들은 신학으로 떡칠이 돼 있어가지고 성경을 못 알려줘요. 그러니까 신천지가 얘기하는 성경이 더 재밌다니까요, 여러분. 재미로 따지잖아요. 더 재밌어요. 그러니까 지적인 희열을 주니까 거기 빠지는 거예요. 일반 교회 다니는 성도가요, 운용할 수 있는 성구가요, 300절에서 500절밖에 안 돼요. 근데 성경은 3만 절 넘게 있거든요. 그럼 모르는 성구를 막 얘기해주면서 연결시켜주니까 재밌어서 빠져드는 거예요. 이게 코미디라니까요. 웃기지 않으세요, 여러분? 성경을 많이 몰라요, 진짜요. 제가 장담하는데 사역하시는 분들 있죠. 전도사님, 선교사님, 이분들이 운영할 수 있는 성구도 얼마 안 됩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나오는 복 있죠. 이게 원어로 두 가지예요. 다른 단어예요. 신천지 교육받는 어떤 사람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해줬어요. 복에 대해서. 단어가 다르다. 신천지는 그런 구분을 안 하거든요. 원어적 구분을 안 해요. 그냥 한글로만 보고 끼워 맞추는 거예요. 설명해줬어요. 복은 이거다. 복의 의미가 두 가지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죠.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복이 뭔지 아세요? 이것도 구분을 못 한다니까요. 느낌이에요, 느낌. 마음이 가난하면 복이 있지. 근데 원어로 보면 행복이란 뜻이에요, 그게.
행복하나니. 그리고 누가복음에 마리아가 잉태한 거 듣고 믿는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이러죠. 행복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단어 구분이 안 되니까 복을 그냥 같은 걸로 껴맞춰버려요. 근데 이것만 부숴주잖아요. 그럼 신천지에서 말하는 걸 구분할 수 있어요. 근데 한국교회 이렇게 하냐고요. 구분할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이거 알려주는 목사님 있어요? 그러니까 행복과 축복도 구분을 못해요, 우리 원어적으로. 그러니까 한글로 언어 유희하는 신천지한테 당하죠. 신천지가 더 재밌게 알려주는데. 지금 교회 목사님 설교 대체로요, 도덕설교라니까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알려주는 게 아니라 자꾸 뭘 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지식은 없고 열심히 뭔가를 하다가 어느 순간에 허무해지거든요. 모르겠으니까. 신천지 얘기를 들어봤는데 재밌어요. 재밌게 알려주네? 신천지 가는 거죠. 재밌으니까. 신천지는 지적 희열을 준다니까요. 개역개정 아니요, 쉬운 성경 읽으시고요. 주요 단어는 원어로 찾아보시면 됩니다. 킹제임스 뭐시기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원어로 보면 킹제임스가 뭔 성이에요. 그냥 개역개정을 읽으시고요. 주요 단어는 다 원어로 찾아보세요.